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로 삼십이 절 말씀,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에 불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저와 성심령 가운데 은혜와 사랑과 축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공생애를 사시던 그 세대를 가르쳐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도 그 세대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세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도 그때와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기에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빛이 비치고 있는데 빛으로 나오지를 않는 것입니다. 빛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그냥 어둠 가운데 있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어둠 가운데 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정죄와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자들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심으로 이미 하나님의 진노 심판 가운데 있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는 본문의 말씀을 상고하면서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았고 예수님의 은혜 감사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에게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본문 십팔 절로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경건하지 않은 삶을 사는 사람들, 불의를 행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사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들 속에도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창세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만든 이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보게 되는 것들 중에 누군가가 만들지 않았는데도 저절로 어느 날 갑자기 생겨나 있는 것은 사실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것이지. 하늘을 날고 있는 비행기를 보면서 저것이 어느 날 우연히 만들어서 날아다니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늘을 오르게 하는 그 엔진이 있고 그 비행기를 움직이게 하는 많은 부품들이 있는데 어떻게 그것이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하는가 하고 금방 우리는 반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늘을 나는 새를 보면서 그것을 만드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요새는 인간을 닮은 로봇들이 나오고 있음을 봅니다. 인간처럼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말도 하고 심지어 인간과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바둑기사인 이세돌 구단이 인공지능을 가진 알파고와 바둑 대결을 한 적이 있었지요. 그때 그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이기는 것을 우리는 봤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로부터 얼마나 더 인공지능이 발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요 근래 공개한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은 세상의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두려워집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을 가진 로봇을 보면서 그 로봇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어떤 사람이 있을 것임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은 마땅한 일이라는 겁니다. 생명이 없는 로봇이에요. 그런데 마치 생명이 있는 것처럼 움직이게 만들고, 누가 그렇게 한 겁니까? 사람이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그보다 뛰어난 지능을 갖고 있는 인간을 우연히 만들어졌다, 돌연변이식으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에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하늘과 바다와 산과 골짜기, 하늘의 별들과 구름들, 그리고 공중을 나는 새들, 물속의 물고기들, 아름다운 나무와 이제 곧 피게 될 꽃들, 그리고 우리 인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과 그 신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행기를 만든 사람이 있고 인공지능을 가진 로봇을 만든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의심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의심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을 보면서 살았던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하나님 계신 줄을 몰랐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핑계할 수 없다는 겁니다. 네가 네 눈으로 보고 살았던 많은 것들 중에 내가 만든 것들이 얼마나 많았는데, 너도 내가 만들었는데 나를 모르고 살았다고 핑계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꿔놓기도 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예, 하나님을 안다고 말해요. 그리고 스스로 말하기는 우리는 지혜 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영화롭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으로 우상으로 바꿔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참 하나님과 이 우상이 동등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참 하나님과 우상이 동일시되는, 참 하나님이나 우상이나 다 똑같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들은 모든 종교가 선이라고 하는 다 같은 가치를 추구하고 있고 그리고 목표가 같으니까 서로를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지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는 서로 인정해줘야 된다. 뭐 우상을 섬기든 뭘 하든 다, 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아니냐. 그러니까 다 인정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게 사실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과 우상을 동일시하고 오히려 우상을 만들어 놔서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어, 썩어질 그 우상으로 만들어 놓은 사람들에게 그냥 그대로 내버려 주신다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주시면 어떻게 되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라는 겁니다. 우상 숭배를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을 똑같아 이렇게 말하면서 그냥 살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 그 마음을 돌같이 만들어가지고 예수를 영접하지 않게 만들어버리는 것. 그게 심판이고 진노죠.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며 운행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을 멀리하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그의 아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성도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찬송 드리는 자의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진노는 내버려 두심으로 나타난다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첫째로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본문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찬송받으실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영원히 찬송하며 살아야 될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거죠. 그런데 어떤 이들은 그 영원히 찬송받아야 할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그 더러움에 내버려 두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신다. 그래서 그들이 서로 욕되게 그렇게 만드신다. 그냥 내버려 두셔서 그대로 살도록 만드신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인 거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사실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던 자들이고 우리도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성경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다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지 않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지 않았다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다시 살림을 받지 않았다면 우리도 아직 본질상 진노의 자녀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저나 성도님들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살았고 구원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확신하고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본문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 때문에 하나님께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 들어 쓸 것을 바꿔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도 순리 들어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릿함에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특별히 동성애와 관련된 말씀이라고 그렇게 보여지는 성경 말씀입니다. 동성애가 성경적인 사랑이 아니고 부끄러운 욕심, 음욕이 불릿한 모습이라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동성애는 하나님 창조 질서를 무시하고 비정상적이고 그리고 잘못된, 그들이 말한 대로 한다 할지라도 잘못된 성적 취향이고 그리고 그것은 죄입니다. 인간이 법을 만들어서 동성애가 합법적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합법적으로 만들어놨어요. 우리나라도 곧 합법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도 그것이 합법적이라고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을 향해서 말할 수 있어요? 이건 합법적이야. 합법적이다 하니까 이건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 이것은 개인의 취향에 불과한 거야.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날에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우리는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라고 말씀하셨고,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라고 말씀하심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심이 하나님 심판 아래 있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말씀 따르지 아니하고 부끄러운 욕심대로 내버려 두심이 하나님의 진노라는 겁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심이 더 두려운 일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그들에게는 더 두려운 일인 거예요. 차라리 이것이 잘못됐다 라고 하나님께서 돌이키게 만들어주시면 그것이 은혜인데, 그냥 내버려 두시면 진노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욕과 욕심대로 살고자 하는 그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그 더러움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불러내 주셨다는 이 사실이 은혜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도 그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런데 우리를 불러내셨다. 그 더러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이었는데 우리를 거기서 불러내 주셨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 은혜 안에 있게 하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를 불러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셨으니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 은혜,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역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마음이 상실한 마음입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니 상실한 마음인 거죠. 근데 그 상실한 마음대로 그냥 내버려 두시면 그들은 악을 행하는 자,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는 자들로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살 뿐만 아니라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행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신다고 말씀하셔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셔서, 사형에 해당한다고 말씀하셔서 라고 말하면서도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이 옳다라고 인정한다는 거예요. 자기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와 똑같이 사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은 잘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마음에 하나님께 싫어하는 그 상실한 마음을 가진 이들의 모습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의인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실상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의인이 없다는 겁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의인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거죠. 자, 하나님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 계시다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 계신 것이 없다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존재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사는 삶을 살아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주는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 그 마음이 하나님 두기 싫어해서 상실한 마음을 갖고 있는 자, 그들의 삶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그의 삶에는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하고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하고 수군수군하고 비방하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신 자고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 우매한 자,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삶을 산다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고 있는 삶의 모습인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마음에 모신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상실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살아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항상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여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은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진 사람입니다. 그들 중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이 계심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진 우상으로 바꿔놓습니다. 마음의 정욕과 부끄러운 욕심대로 삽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상실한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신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므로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와 성도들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불러내 주셨습니다. 우리 십자가의 보혈로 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성도님들은 오직 예수만을 믿으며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고 또 마음의 정욕과 부끄러운 욕심을 버리고 마음의 하나님을 모신 은혜로 충만한 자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이 은혜 가운데 사는 자가 되었으니 이 은혜를 알지 못하고 아직 우상 앞에 나가 절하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살 것입니다. 우리가 저들에게 빛을 전하는 삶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지 아니하면 저들에게는 소망이 전혀 없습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아니하고 전도하며 또 주의 사랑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송 받으셔야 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꿔놓는 어리석은 이들이 있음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말씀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전에는 그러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우리를 그들 중에서 불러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주셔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복된 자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서만 살게 해주시옵소서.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자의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아직도 어둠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주의 사랑, 주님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드러나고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여 주시는 줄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